진짜 안 돼.
자, 일단 그냥 거북이가 떠보였고요. 사실은 거북이가 떴습니다.
말고.
새로 나온 마녀푸즈에 시크릿 4마리 넣어가지고 일단 돌리겠습니다.
오, 잡잡이를 뿌렸네.
오, 잡잡이 보였네?
잡잡이가 뭐야?
오케이, 잡잡이, 잡잡이.
오, 나도 잡잡이, 나도.
짭짭이 짭짭이.
로스 잡잡.
기지 부족하다.
오케이, 로스 잡잡.
아, 사실은 기지 부족해.
이제 더 이상 붙을 특성이 없어. 네, 사줄게.
잡잡이 떴는데,
다시 최대한 시크릿을
그래프시 메두시네?
야, 그거 겁나 좋은 거임.
다시 다 이거 주세요.
다이아다.
벌써.
샀어.
이거 이벤트 몇 분에?
이거 한 1시간?
아니, 30분 사.
1시간에?
나도 그래프 메두시가 있다.
소도 비공개야 지금?
진짜 믿음. 야, 트로피 있다.
그거 사지 마.
하지마? 안 좋아?
자리 낭비야.
알겠어.
드디어 행운 떴다.
야, 아,
마녀푸즈 행운! 떴고요. 시크릿 4마리 바로 넣어버리겠습니다. 치클레요! 치클랄레요, 치클랄레요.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이거 확률이 좀 말이 안 돼요.
섞으면은 나오는 거 있는데. 그 세미가 이벤트 때마다 없어지기 전엔, 마녀푸즈 나오기 전에 뿌렸던 거, 있었던 거 있었는데.
스핀 줬다!
스핀 좋다.
스핀인가?
음향 스핀?
뭐랄까. 역시
아, 두 번 줬구나, 두 번.
돈밖에 안 주지.
돈? 망했고요.
쌤 기지도 안 됐다.
세미기?
여기 떨어가지고, 여기.
이게 안 좋고요. 이렇게 세미 걸었나, 세미.
쌤이 기지에 시크릿 2개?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잠깐만요.
세미기 인식이 뭐지? 세미기.
그러면 다 팔아, 일단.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자, 시크릿 하나 훔치게요.
원래는.
세미가 기지가 바로 옆이어가지고. 아.
아니, 훔치고 있는데 번개 맞았어.
인정. 나도 방금 맞았어. 나도 맞았어. 아, 세미기 없어지면 안 되네.
우리 내일 자전거 타자.
쌤이 기지 없어지면 망하는데, 나.
일단은, 시크릿 하나.
아, 몰라. 시크릿 2개는 안 훔쳐.
야, 근데 드래곤 특성이 어떻게 되냐?
드래곤 특성?
어.
와, 진짜.
하늘에 뭐가 막 내려온대.
뭔 말이지, 이거? 아, 이벤트 오늘 망했는데?
세미가 감을 잃었다.
제발 시크릿 떠서, 제발 시크릿.
일단 신화로골?
루마리아 스파 뜨면, 내전. 아니, 다, 얘 뜨면.
아, 얘 근데 얘밖에 안 나와. 나도 얘 나온 적 있는데 바로 팔아버려.
바로 마늘표주, 나 마늘표주 준비하고, 쓰레기 안 사.
코코펀트 나왔네.
일단은 기다려주고요.
넌 왜 안 나와?
갑자기 쌤이가 튀어나와가지고 딱 손가락 튀는 순간 바로 지라프 안 사고요.
지라파가 나왔어? 아, 콩콩콩 나왔어.
제발 시크릿 아니면 안 삼. 아, 시크릿 4개를 넘어본 적은 처음인데 내가 못 뜨나? 아, 브레인롯 팔아야지.
네? 나 얘 처음 본다.
알아. 나 얘 두 번, 여기 세 번 뜬데? 나 뒤에 신나넣기 있는데? 안 사고요.
아, 얘라도 사보고.
나 쌤이 거의 한 번만 나오면은 이벤트 딱 시작하는데.
그 스핀 한번 눌렀어요.
스핀 눌렀어요?
떴다.
스핀 자 눌러주세요.
어떤데?
자, 돌아갑니다.
오, 쓰레기 떴다.
오, 쓰레기야.
아.
돈.
오, 오!
얘, 맛인가? 얘 다이아다.
난 다이 아님. 난 음향임.
음양이라고? 음가양? 안 사진데?
아빠 왜 이렇게 빨리 자요?
없어. 나 벌써 자리가 없다고?
아, 그건 나도임.
너희도 알고 있니?
응?
그러니까 막 사지 말라니까. 나는 3.
나 부가 판다, 부가 조금.
아니, 스파게티 도알레티! 스파게티! 아니, 찐으로!
나왔다고?
노스파게티 사돈이다? 팔아주고.
어딨어?
얘 너랑 민채 수호랑 달라? 똑같은 데가 아니야?
7비? 늦었는데?
안 나오는데 나는.
똑같이 튀어나오냐?
내 운빨이야, 이건.
네 운빨이라고?
응.
네 운빨이 원래 이렇게 좋았어?
나 몰랐어?
어, 몰랐는데.
날 몰라보다니.
찐이라고 저게?
응.
근데 거기서 핑퐁을 특성 더 붙였으면 어떡해.
근데 어차피 특성 한 개도 안 나옴. 잠만. 근데 이거 어차피 너프 시킬 거잖아, 이 제작자야.
1%막 뜨던데요.
네, 로스밖에 싹돌리다.
난 집 가서 좀 팔아야겠다.
안 돼! 아니, 세비좀 거기 나와봐.
1%?
응? 1퍼?
1%의 확률로 뭔가 나온다는 뜻인 것 같아.
아, 떴어.
아씨, 코코판트 뭔 일이냐.
아니, 난 1퍼 떴어.
오랜만이네.
어머, 저 1퍼 떴어!
오!
7비짜리도 없는데 7비짜리 떴어.
수호가 진짜 운빨이 좋구나. 예.
영점?
인천 어때, 지금?
지금 현재 시크릿이 하나도 안 나온 상태고요.
난 시크릿 6개 나온 이상.
고정으로 주는 거 한 개 받았는데,
전 시크릿 6개 나왔다. 시크릿, 아. 전선이네. 음향이네. 아, 제발, 쌤이야, 걷어 좀 나와라.
뭐야, 갤럭시다. 1특성이 동시에 붙어버린 로스.
난 틀렸다. 바로 집 가서 열 준비하고.
지금 좋은 거 나오고 있어? 계속?
아, 좀 더 특성 좀 붙여봐. 오케이.
지지공이가는 처음이네.
여러분들 이벤트 하고 있나요?
아니요, 자고 있습니다, 사람들.
지금 10시야, 인자.
아, 다 참여했구나.
이벤트를 새벽에 안 하고 지금 하니까 너무 좋다. 그지? 그러지 않아?
그건 맞긴 해.
9시나 10시쯤에 하니까 너무 좋은데.
야, 세미야 좀 걸어나오면 안 될까?
제작자님이 왜 바꾸셨지, 갑자기?
세미야 좀 걸어나오면 안 될까?
요즘에 사람들 좀 많이,
원래는 새벽에 하시는데,
아니야,
오.
미국인들을 위해서.
그러면은, 이제 좀,
얘 팔아도 돼?
팔아, 팔아. 자리 부족하면 안 되니까 팔아, 팔아.
야씨, 안 보여. 이미 부족한데.
아니야, 시간이 지금 엄청 많이 남았으니까 또 좋은 거 나올 거야,
야씨, 안 보여가지고.
따따따 싸울 또,
어둠이 넣고 른가양. 아니, 씨, 빨리 좀, 빨리 좀 살걸.
비공개라면 뭐가 좋아? 얘들아.
누가 안 훔쳐가.
누가 안 훔쳐가고 네가 마음대로 시크릿을 할 수 있어?
응. 안 돼. 얘 팔아, 그냥.
비공개 아닌 서버에 가면은 그것이 다 사라져?
팔아, 그냥.
얘 로스 본범이니 팔아야겠다.
얘들아? 얘들아.
에?
아, 브레인롯 같다는 거 그냥 팔아버려.
비공개 아닌 곳에 가면 그것이 다 없어져?
와, 레전드 이건 뭔데?
아니.
엄마한테 좀 알려줘봐.
몰라.
이게 지금 있는 것이 비공개 아닌데 가면 다 사라지는 거야?
응, 다 뺏겨.
다 뺏기는 거야?
사람이 8명이 가까이 있어가지고.
발레리나 로로로.
8명이 기본으로 있어가지고. 나 아닌 데도 있어.
아,
아, 맞다. 나한테 그거 있었지.
그 대신 로벅스가 드는구나. 그지?
응.
이게 한 달에 한 번 돈 들어가는 거야?
응. 그런 것 같아.
근데 안 사면은 안 돼.
한 달 뒤에 또 사는 거야. 그래. 안 사면은 또 없어져 버려?
까부지.
로벅스를 자동으로 결제가 돼. 근데 못 써, 어차피. 아니, 이게 뜯을 줄은 몰랐지.
일단은,
자, 점프해봐, 누나.
뜬 게 있으니까.
나 점프해봐.
민채 방에 진짜 시크릿 많았었는데.
점프가 살짝 줄어든 것 같아.
그걸 다 잃어버렸단 말이야.
응.
다 없어져 버렸단 말이야.
짜잔. 까봐? 좀 참아보자.
아, 내가 까줄게. 오빠 보여준다.
오늘도 럭키블럭이야.
로스 67 나오면 레전드야.
럭키블럭, 럭키블럭.
아, 로스 나가는데, 내 친구 로스 나가는데 로스 6초에 있음.
안 나오겠지만.
저 친구 오빠로.
안 나왔어.
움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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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빠.
자랑이겠지.
아니야, 찐이야, 다 보여줬어, 앞에서. 보고 싶대, 갑자기. 얘 뭔 말이야?
뭐가? 너희들 용돈으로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건 어때?
아니, 시크릿 내 말 합쳤는데, 아니, 지대를 언제 걸어 나와? 어, 잠깐만, 나온다!
어?
드디어, 형 믿고 있었어.
오, 안녕하세요.
목소리 좀 그렇게 하지 마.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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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제발, 제발! 아니, 드래곤 왜 뜨는데?
시크릿.
나 저것 좀 줘. 오사쭈.
이거 밀가루 있다?
오사쭈 밀가루 아니야.
밀가루 맞아?
아니, 밀가루야. 밀가루 써있어. <laughs>
잠깐만.
어? 꼬깔콘은 밀가루 아니야. 콘칩하고 꼬깔콘은 옥수수 전분이야. 옥수수. 밀 함유 써있네. 대두 밀 함유네. 밀이 들어가긴 하네.
발레리나 카푸치나 이렇게 아바리가미니가토 충분해 한방하고 그래서 바닥에 둥둥둥 깜발 둥둥둥둥
엄마가 그동안 워치를 안 차고 있었구나.
오늘의 이벤트는 엄마가 알고 있기에는 엄청난 게 나온다고 알고 있어. 얘들아.
안 볼래?
몰라?
피촌에 마키나다.
사, 사, 사.
이게 특성까지?
로스.
야무지게 먹어줄 준비.
가리는 게 있어.
수호는 지금 항상 게임 이거 할 때야.
걔 타코 하나.
너무 멀게 잡아. 그래서 너 거 캐릭터가 너무 작게 나와.
걔 뭐지야?
수호야.
걔 뭐 안 나오죠?
수호야. 너 거 너무 캐릭터가 너무 작게 나와서 그게 안 좋아. 누나 봐봐, 누나. 누나 거 봐볼래? 누나 거는 그렇게 안 해. 봐봐.
걔 이 특성.
얘 봐봐. 수호야, 누나 봐봐.
어제 3특성 피촌에 마키나.
벌써 기지가 바뀌었다고?
좀 이렇게 크게. 여보, 수호야, 이 정도 했으면 좋겠어. 오!
5특성! 로스 럭키블럭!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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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4특성이네. 아.
오!
일단 왜 이렇게 맨날 난리냐? 얘 좀 많이 파라네.
왜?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두 개가 더 까보겠습니다.
두 개 깠어요?
콘콘콘 팔아.
좋은 거 나왔어요?
아니, 로스 특성은 왜 뜨는데 괜찮아?
수호야, 좀 가까이 너 캐릭터를 잡아줘.
괜찮아, 게임이야.
팔아.
수호야, 너 할 때 캐릭터를 조금 더 가까이 이렇게 잡아줘. 이 정도. 어때? 이 정도는 할 수 있어? 봐, 누나 봐봐. 누나도 이 정도 잡아야지. 어?
게임이 진행이 돼.
이 좋은 거 하나도 안 주고.
게임이 너 행동을 볼 수 있어. 너무 멀리 잡으면
기대하고 있어.
시청자들이, 아니, 구독자들이 힘들어,
아, 제발.
지라파는 생기지 않아.
보기가. 그 정도. 좋았어.
위로 올라올 수 있네?
그래야지 이거 시크릿도 캐릭터가 보이잖아.
왜,
수호는 가방을 잘 고른 것 같아. 소 캐릭터도 괜찮은 것 같아. 어때?
이게 한 50분 동안 뭐 어떻게 하잖아.
응? 이게 뭐야?
이것도 럭키야? 뭐야?
뽑을까?
말 좀 해.
럭키야.
이게 뭐야?
근데,
구독자분들한테 설명 좀 해줘 봐봐.
할 말이 없어.
설명해줘.
얘가 지금 그 위에 뭐가 탑이 같은 게 있어가지고 올라갔는데 선물깡이 있어가지고 까봤거든요?
응. 오, 뭐 나왔어?
근데 여기서 여자가 나왔어, 여자.
쌤이 등장. 여자 뭔데?
그게 뭐야?
이상하게 생겼어.
여자가 뭐야? 허니버터칩은 밀가루일까요? 아니면 아닐까요?
밀가루지. 바삭하게 튀긴다고 적혀있어. 아, 레인보우 터져 나왔는데?
아, 밀함유 써있네.
레인보우 터져 나왔는데?
레인보우 뭐?
밀가루가 아닌 과자는 무엇인가요?
레인보우 못 튀어나왔는데?
로브
레인보우?
4.
사라고?
응. 딸기 책상에 붙은 코코판트 엘레판트보단
시간이 별로 이제 없습니다. 지금 몇 시인가요?
로스 범범이는 팔아볼게요.
자, 10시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지금
한 10시간 잠만. 이거 0.1%짜리 왜 있어?
갤럭시 로스통도 팔아야 될까요?
내 돈도 없고.
팔아주세요.
아니 왜 0.1%짜리가 내가 뽑았지? 내가 0.5%짜리 뽑아가지고 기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0.1%짜리.
0.1%짜리가 좋은 거야?
응.
아니 0.1, 1%가 아니야. 그냥 1%가 아니야. 0.1.
얼굴 좀 보여줘.
오, 싸다구랑 음향 싸다구랑.
네.
자, 바로 음향 싸다구랑.
자, 지금 소리가 나오고 있어요. 와, 춤추고 있어요, 지금. 수호가 얼굴 좀 보여줘요. 그렇지. 얼굴을 보여줘서 춤을 추게 해야지 구독자들이 보지요. 맞아요. 좋았어요.
달리기가 훨씬 빨라.
네네네.
달리기가 빨라.
네네네. 네네네. 우와, 멋지다. 우와, 레이저 붐.
자, 탑 같은 데서 엄청 빨리 달리는 게 나왔거든요.
봄봄봄봄. 우와, 날아가요.
아, 이게 짝게임이었으면은 오타고 3천 떴는데 안 사.
민채도 한 번씩 해줘. 민채 춤, 춤. 민채 춤.
나 쉽게 다니면 아니 왜 계속 날라가?
춤추게. 봄바로 뒤로 크로코디로. 지금 10시 40분입니다. 이벤트 시간이 20분 남았습니다.
음양 지라파.
민채수호 TV 구독과 좋아요.
먹을 거만 한번.
민채수호 TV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좀.
삐용 삐용 삐용.
다음에 저 이따가 지금 몇 시거든요? 새벽 2시에 누나랑 엄마랑끼리 우리 99일 새벽에 이벤트 참여할 거거든요. 그때
응? 뭐를?
또 볼 수 있으니까 99일 또 볼 거예요.
또 봅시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 많이 둘 다 구독, 좋아요 좀 해주세요.
재밌게 엄청 뭐 99까지 하면 엄청 늦은 시간이 될 텐데 고생하는 우리 엄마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편집까지 해야 되는 우리 엄마한테 좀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
네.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엄마 엄청 쉬었어요.
편집 실력이 늘 거예요.
그
그러니까
훨씬.
대신에
좀 좋아요 구독 좀 <laughs> 눌러주세요.
제발요.
좋아요.
그걸.
구걸.
한 번만요.
근데 좋은 거 왜 안 뜨지? 나 럭키박스나 열어야지. 자, 럭키박스를 한번
마지막에 갑자기 뜰 수도 있어.
열어보겠습니다.
두갓.
화이팅!
제발.
제발! 제발!
못 뜸. 잠깐만, 이거 10%인데.
나 좋아. 생각보다.
아니, 이거 봐봐.
응?
잠깐만. 예?
에?
10%짜리 뽑았어.
헉?
예?
에?
운 뭐지?
근데 한 개만 더 뽑아봐, 한 개.
아, 이 운세였으면 내가 나이스 시콜라를 시켜놓고, 아, 뜰 수 있었는데, 아, 오늘 뭔데, 이거.
어느 것을 먹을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똥땡.
고추, 고추, 땡. 딩동딩동. 빨리 내려가가지고.
자, 이번, 이제 시간이 끝나가니까,
시크릿 럭블을 뽑아주겠죠?
제발 좀 시크릿 럭블 주시면 안 될까요?
뭐야. 안녕, 특성이구나.
세미님!
제작자님이 마지막에 주실 것 같아.
싸미님.
세미님.
어둠의 럭블 좀 더 뿌려주세요.
아니면 딴 거라도 풀어요.
세미님이 너무 축복이시네. 시간을 바꿔주셔가지고 감사하네.
좀,
새벽 시간에 진짜 힘든데.
두 번째로 이벤트 참가하던지. 지금 들어가느라 10분 동안 시간을 날려버려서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우리 좀 게임 좀 하다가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벤트를 바로 딱 시작하면 바로 해야 되는데 지금 계속 10분, 20분이 지체가 되고 있습니다.
20분째 거의 들어오는 거 성공했어요.
네. 저번에 99일도 지금 계속 너무 사람이 몰려가지고 계속 안 들어가져서 거의 10분, 20분을 다 날려버렸거든요.
계속 튕겨가지고, 안 들어가져가지고, 그리고 결국, 시간을 조금밖에 안 됐어요.
네. 그래서 조금밖에 못하고 그냥 또 이벤트 업데이트 또 못하고 나왔거든요. 이번에도 지금 또 다시 그러네요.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아니, 우리 그냥 게임하고 눈화섭에 들어갔거든요.
미리 들어가 있으면 안 되나?
근데 거기 두 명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전 로딩이 안 돼가지고 안 들어가져 있었거든요. 우리 세 명 다? 근데 이 특성 시크릿이 3개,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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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특성 이런 쌤이 튀어나오다 이런 엄청난 brainrot이 있었거든요. 그 brainrot이, 아니, 그 사람한테 다 뺏겼어요. 그 brainrot만. 시크릿이 엄청 많았는데 거지가 됐어요.
네.
네, 이제
이게 지금 그 순간에 지금 갑자기 버그 걸리거나 렉 걸리면 이게 다 망해버리는 것 같아.
네, 저쪽에서 한 명 들어왔어.
아, 망했다. 나 훔쳐가면 되는데.
정말 다 민채가 울락했어요.
야.
그죠?
맞긴 해.
근데 울진 않았어요.
근데 어떻게든 다시 들어갔어요.
일단은 어떻게든 들어갔거든요.
지금까지 엄청 많이 모았는데 지금.
사실 울진 않고 들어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아니, 계속 안 들어가져가지고. 하, 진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들어가지?
지금 내 옆에 사람이 한 명 들어왔거든요. 사람이 한 명 들어와 버렸거든요.
뭐 갖고 있어? 뭐 시크릿 갖고 있어?
아빠는 왜 맨날 비밀번호를 잠가놓는 걸까?
야, 그럼 거의 핑퐁이, 나 그럼 그 사람한테 이제, 저기요 좀 나가주시면 안 될까요? 나 내가 그 사람 없앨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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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도 폰 바꾸고 싶다.
나 그거 핸드폰 좀 줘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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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그 사람 기지 여기. 어디 있어?
10시 44분입니다. 여러분, 10시 44분.
에? 에?
벌 준 거라 생각해.
이 사람 이제 못 들어와.
다 차단해놓으면 안 돼?
응?
혼자만 할 수 있게 다 차단할 순 없어?
엄마도 못 들어가지.
그러려면 친구가 한 명도 없어가지고, 진짜, 외로워.
외로워야 해.
친추를 무조건 해야 되는 일이 생겨. 사기 치잖아? 그럼 친추를 해놔야 되는데.
이 게임은 멱살을 잡는 그런 게임 같아.
에? 아니, 아까 전에 라꾸까라짜 그거 뭔데?
서로 싸우게 되고 뭔가 욱하게 만드는 게임 같아.
나 어떤 사람 들어오면 그렇게 해.
재미있으면서도,
이거, 나 어떤 사람 들어오잖아?
응?
그럼 여기, 이 마지막, 여기 말고, 여기 있잖아.
응,
여기 마지막 걸 누른 다음에 차단하시겠습니다.
응, 응,
차단을 눌러.
응.
그냥 그 사람 브레인롯을 훔치고 그 다음 바로 차단을 누르면은 그 사람이 나가죠.
차단. 어,
그래가지고 그런 방법으로 사기를 쳐. 시크릿 나눔합니다.
음.
저번에 이벤트 때 엄청 좋은 시크릿, 스파게티 돌라티 이렇게 획득했습니다 하면서 사기치는, 아니 뭐, 사기치는 유저 겁나 많은 99에서, 게임에서 무조건 사기거든요. 그러니까 사기들 다 사기거든요. 저를 쓰잖아요. 그러면 사기네요. 저거 사기예요. 이러면 됩니다.
저는 사기는 조심해야 됩니다. 무조건 사기. 무조건 사기거든요. 진짜요.
나중에 진짜 화가 나도 다시 그걸 얻을 수가 없어요.
다 사기예요. 들어온 다음 그 사람 그 시크릿을 훔친 다음 차단을 해가지고 그 사람 브레인을 훔쳐버립니다. 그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좀 조심했으면.
컴퓨터 하고 싶다.
지금은 뭐 하는 중이죠?
브레인로트 훔치기요.
99일이 아닙니다.
우리 드래곤 넣어야겠다.
잠 온다, 잠 온다, 잠 온다, 잠 온다.
1시간 30분이나 기다려. 누나, 누나, 브레인로, 누나, 누나, 누나 거, 누나 거. 누나, 누나.
엄마 오늘 쇼핑하려고 했는데 품절돼가지고 예, 바로 살 수가 없다 해서 그냥 왔지.
어떻게 샀다, 누나 거.
사?
사, 사.
말아.
알아.
야, 무조건 사.
안 돼.
왜?
안 사, 누나. 자리 좀.
야, 무조건 그냥 사.
왜?
왜?
그럼 우리 자리.
나중에 안 나오면 어떡하려고 그래.
어?
나중에 좋은 거 안 나오면 어떡해.
그때는 그런 거 안 살 거잖아, 고수돼가지고.
지금 시간이 별로 없어. 이제 끝났어, 끝나.
무슨 시간?
이벤트 시간, 이벤트 시간.
트랄 한 마리 더 뿌렸는데?
트라는 잘 떠, 엄마.
이벤트 시간 다 끝났다.
트라는 잘 떠, 엄마. 왜 시큰 몇 분을 안 뿌릴까?
밖에 문 잠그고 가야 되는데.
제발. 세미야 좀 나와주면 안 될까?
왜 이렇게 방구석에 있으려 그래?
내 거 문 열렸다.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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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꼬깔콘을 맛있게 먹는 방법.
맞아, 0.1%짜리로 뽑았어.
꼬깔콘을 뒤집어서 아이스크림을 그 속에 채운다. 그리고 입에다 쏙 넣는다.
이거도 편집 아닙니다.
두 번째, 자, 생크림에 콕 찍어서 꼬깔콘을 먹는다.
몸만 하는 거야.
세 번째, 바로 손가락에 10개의 손가락에다가 꼬깔콘을 다 꽂아놓고
자, 한번 이 시크릿
입에다 쏙쏙쏙쏙쏙쏙쏙쏙 넣는다.
거를 이거를 쓰면서 딱 사용해주면, 아, 잘못했네요.
네 번째,
다시.
꼬깔콘에 누텔라를 안에 쏙 다 넣어서 입에 쏙 넣는다.
왜 안 되지?
짭사우르
다섯 번째.
윙님 유튜브에서 이거 딱 정확하게 누르면은 이거 이렇게 가졌는데 브랜드에서 안 가져가졌는데
사우르 차차차 사우르 티사우르 티티티사우르 삽삽 사우르 사사사 사번니와 그거말로 카피바레
왜 안 돼?
옛날에 엄마가 그걸 알아냈어. 그 마시멜로를 이렇게 녹여가지고 그 위에다 동결건조 그 과일들을 다 부셔갖고 넣은 거니?
왜 좋은 게 안 들어가? 시크릿 덕분에 안 들어가.
그거를 네모나게 쿠키랑 넣고
잠아 안 할래.
나도 참아.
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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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잘라 잘라서
새벽 2시.
아, 잠 온다.
새벽 2시는 어떻게 버티려고?
이렇게 먹는
어?
안 붙일래.
방법도 있고요.
안 돼.
왜? 아, 잠 온다.
말도 해줘.
아, 잠 온다.
너 팁 해줘, 팁, 팁.
대신 이벤트 참아해줘.
빨리.
엄마가 해줘. 엄마가. 엄마가 이벤트.
엄마 잘 못해.
누나 로트!
오! 깜짝이야. 로트가 뭐야? 어?
아니, 시크릿 떴다고.
시크릿 떴다고?
다이아.
다이아에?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안 떨어지지 없지.